풍부한 셰리 맛과 향이 특징인 위스키로 백과 주머니, 잔 두 개가 들어있어요. 곡물 위스키 원액을 사용한 위스키, 오크배럴 모양의 on the rock glass 두 개가 들어있는 구성. 풍부하고 진한 과일 향과 달콤한 맛의 finish는 spicy해요. Smoky한 맛과 향을 지닌 원액을 강하게 태운 오크 cask에 숙성하여 강렬하고 진한 풍미가 특징. 클라인엘리슈가 키 몰트로 조니워커 특유의 smoky함에 creamy함을 더한 위스키. 황금색 컬러와 화사한 꽃과 과일, 건포도, 꿀, 음, 몰트, 약간의 레몬향이 느껴지는 위스키. 빅토리아 여왕이 로얄 워런트를 하사한 브랜드로 blend 위스키 고를 때 추천. 은은한 과일향과 달콤한 꿀향기가 위스키 고유의 풍미와 조화가 일품인 스코틀랜드 원액 백 퍼센트 위스키. 강렬한 버번의 캐릭터와 와일드 터키만의 복합적인 향의 특징이 있고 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 버번 위스키. 하이 라이 mash bill 버번 위스키로 특유의 spicy한 캐릭터와 날렵한 body의 강건한 구조감이 일품. 천팔백육십 년 밀라노에서 탄생한 이탈리아 넘버원 리큐르, 칵테일 리포트에서 가장 잘 팔리는 클래식 칵테일 이 년 연속 일 위. 악마도 탐내는 천사의 술. New American oak cask 숙성으로 달콤한 바닐라 풍미를 보유하고 있고 달콤하고 밝으며 상쾌한 균형감. 태양 내리쬐는 아말피 해안의 라이프스타일에서 영감을 받은 진, 시칠리아 자몽과 루바브의 풍부한 향이 우아하게 어울려 여자들에게 인기가 많아요. Smoky한 맛과 바닐라 향과 과일향이 입안 가득 퍼져요.
구독 좀 부탁해.